반갑습니다. 출근 중입니다. 우리는 가끔씩 이제 유튜브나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어, 성공을 이룬 사람들의 강연을 듣기도 합니다. 어, 여러 사람들이 있죠. 그런 강연하는 분들의 성공 미담을 들으면서 어, 우리도 어쩌면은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 다시 한번 어, 도전을 해보자. 이런 에너지를 얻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그런 영상들을 뭐 여러 번 접하다 보면 뭔가 공통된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때로는 너무나 이제 간단한 것들, 아, 마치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지만 사실 실천하기 어려운 것들, 이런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 그 영상에 대한 댓글들을 보면 어떤 긍정적인 댓글도 있고 또 뭐 체념하는 식의 부정적인 댓글들도 보이곤 하죠. 양쪽 다 댓글에 대한 부분들이 어, 서로 저마다의 충분한 근거가 되는 이야기들이라서 어, 둘 다 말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중요한 것은 그 두 가지에서도 우리는 어, 한번 잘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음, 과연 어떠한 이야기가 맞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선은 부정적인 경우들에서 이야기하는 것들 중에 우리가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라고 할까요? 거기에는 어, 저 사람은 이제 원래 타고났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뭐 사실 성공한 사람들에 있어서 그 이게 모든 보통 사람들에게 다 공통행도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뭐 이런 것들이죠. 예. 뭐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예 그냥 다른 부분들까지 그냥 보지 않는 것은 굉장히 좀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떤 부분을 잘 생각을 해야 되느냐? 제 생각에는 전체적인 맥락에서 어, 우리가 그 이미 앞서 성공을 경험한 사람들에게서 이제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전체적인 맥락에서는. 하지만 그 방법이 모두에게 다 통용되는 방법은 아닌 겁니다. 전체적인 그림은 따라갈 수 있겠지만 그것을 이루는 방법은 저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이야기가 근거가 어떻게 되냐면, 자, 사람은 자신이 가진 재능과 또 자신이 갖고 있는 어떤 별도의 무기들이 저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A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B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어떤 대인관계가 익숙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런 부분은 잘 되지 않지만 무언가를 이렇게 깊게 골똘하게 생각하는 창의력은 뛰어난 사람이 있는 겁니다. 장단점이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A인데 성공한 사람이 이룬 그 방법이 B였다면 내가 그 B를 개발하는 과정은 상당히 고달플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가장 좋은 부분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살리는 방법을 찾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음, 그 성공이라고 우리가 일컫는 길에 이르는 길, 이르는 방법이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어, 요약하자면 그런 거죠. 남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똑같이 맞춰서 modify를 하고 흉내를 낸다면 그 과정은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으니, 내가 갖고 있는 것에서 더 다듬고 그 부분을 더 강하게 날카롭게 만들어서 뭔가 의미가 있는 것처럼 만들 수 있지는 않을까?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그 맥락들을 그 도구를 써서 하나씩 이루어가면은 음, 거기에 좀 가까워지지 않을까? 완벽하게 그 사람도 그 정도가 위치에 갔으니 나도 거기까지 도달할 거라고 하는 것은 사실 희망사항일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여러 환경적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기회라는 것이 모두에게 똑같이 제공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는 적어도 그렇게 내가 가진 도구에 내가 가진 도구가 어떤 것인지를 찾고 그것을 의미 있는 어, 정도의 강도로 좀 만든 다음에, 그리고 우리가 각자 생각하는 성공을 향해서 그리고 목적을 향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간다면 적어도 우리가 만족할 만한 도달 지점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짧게 영상을 좀 남겨봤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